오케이, 좋아.
한번 치고 가서 똥 싸고.
됐다. 슛, 오케이.
뭐야, 씨.
안 됐어. 빨리 뛰어. 너. 충분해, 충분해.
안 보인다, 안 보여, 안 보여. 와, 안 된다, 안 된다. 오, 와, 빠르다.
대명 나이스.
됐어, 됐어. 앞에, 앞에. 아이고, 씨. 서드.
서드. 셋.
그렇지, 왔어.
슛이 잘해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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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됐어! 와! 이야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아, 내 이거 잘 찍었나 모르겠다.
오케이. 뛰어봐.
아, 희한하게 치네. 씨. 이루 안 대주고 마노. 이루 안 대주고 마노. 이루 안 대주고 마노. 와.
나이스.
서드 좋았다. 집중. 와. 그래도 지금 좋았어, 좋았어. 그렇지, 됐어. 뛰어, 뛰어, 뛰어. 무조건 뛰어, 뛰어, 뛰어. 뛰어, 뛰어. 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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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홈. 쳐야 돼. 모르지. 어쨌든 간에. 아니 그. 그렇지, 갈랐다, 갈랐다, 갈랐다. 이거, 어우, 그렇지.
2루까지, 2루까지.
삼루 가도 되겠다.
2루까지만.
삼루.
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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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아, stop, stop, stop. 아, 들어갔다. 그러니까 자기 공. 아이고, 애매하다, 애매하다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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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니다, 쟤 잡는다, 잡는다. 쟤 잡더라. 아이, 치면 안 돼. 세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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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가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Nice!
2루까지 천천히 가, 천천히 가도 돼.
오케이, 오케이.
빠르다. 병생이 오늘 왜 이렇게 다리가 빨라? 아이고, 아이고.
잘했어, 잘했어.
맞아야지.
나이스!